네, 안녕하세요. 청프로입니다. 오늘은 에코프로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먼저 보면요. 에코프로는 액면 분할로 인해서 정지가 나온 뒤에 이십오 일에 거래 재개가 이루어졌어요. 오 대 일 액면 분할을 한 당일 주가는 이렇게 상승을 보이기는 했지만 장대 음봉이 나오며 이 매도세가 좀 많이 나온 걸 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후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이 구만 오천 원까지 조정이 나온 뒤에 현재는 이 십만 원을 아직까지 회복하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적으로 현재는 하락보다는 당연히 좀 반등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이 장기 이평선은 이탈이 나올 가능성이 적다고 좀 꾸준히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만큼 이 하락세보다는 좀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십만 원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지만 조만간 이 십만 원은 십만 원은 좀 무난하게 회복할 것으로 보여지며 십만 원에 안착을 한 뒤부터는 좀 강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좀 많이 있어요. 에코프로가 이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에 지정이 됐었죠. 이 공정위는요, 이 자산총액 이 십조 원 이상 집단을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으로 지정하는데 지정이 되면요, 공시 의무 외에 이 상호 출자, 이 순환 출자, 채무 보증 금지, 금융보험사 의결권 제한 등의 이 규제를 좀 받습니다. 에코프로는 자산총액이 지난해 육조 구천삼백오십억 원에서 올해 바로 이 십일조 이천백구십억 원으로 올라 재계순위 사십칠 위에 오른 만큼 많이 성장을 한 상황이에요. 현재 테마별 주식 리튬 부분 이 트렌디 지수에서도 에코프로는 일 위를 좀 차지하고 있는데 그만큼 리튬 쪽의 반등이 이어진다면 에코프로는 가장 크게 상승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이 에코프로는 이 독일 뮌헨에서 열리는 이 인터배터리에 참석을 하죠. 전 세계적인 이 수요 둔화에도 유럽 인터배터리 참가 기업이 좀 늘고 있는 이유는 전기차 전환이 바로 이 대세기 때문입니다. 예, 현재 전기차 시장이 침체가 됐지만 어차피 좀 가야 할 길이에요. 전기차 수요가 상대적으로 높은 이 유럽이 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올해 이제 여든여섯 곳 한국 기업 정부기관 가운데 바로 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유럽 인터배터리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만큼 유월부터 이 차 전지에 바로 이 터닝 포인트가 만들어질 확률이 좀 많다고 볼 수 있어요. 에코프로는 이십삼 년 일월만 해도 이만 삼천 원 부근에 주가가 위치해 있었는데 이후 강한 시세를 보이면서 빠르게 좀 등을 보이며 삼십만 칠천팔백 원까지 아주 큰 시세를 좀 보였습니다. 육 개월 만에 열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아주 좋은 수익률을 줬어요. 하지만 이차전지 수요 둔화로 인해 현재는 다시 이 십만 원 부근까지 이렇게 조정이 좀 나온 상황인데요. 현재 백이십일 선 이탈 이후에 이 이백사십일 선까지 무너진 뒤에 십만 원 이탈이 나왔지만 현재는 이게 지속적으로 이 십만 원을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십이만 원의 매물이 이렇게 보면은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십만 원에 안착한다면 십이만 원 부근까지는 좀 빠르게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어요. 최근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조정이 이어지면서 좋지 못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죠. 이러한 이유로 에코프로는 이 원가를 절감하고 조직 문화는 업그레이드하는 Cost Down Change Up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는데 향후 이 년 동안 비용을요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한다는 목표 아래 지주사와 가족사들이 참여하는 원가혁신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에코프로가 대대적인 원가 절감에 착수한 건 전방산업 부진과 광물 가격의 하락이 초래된 경영 위기를 정면으로 돌파하기 위한 포석으로 보입니다. 기업에서 지금 현재 주가를 지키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좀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분봉을 한번 보면은 현재 이렇게 십만 원 부근에 많은 단기 매물이 좀 쌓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십만 원이 이 저점 구간으로 판단이 되며 많은 매물이 좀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에코프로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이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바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에코프로는요, 핵심 광물 확보를 위한 이 글로벌 자원실을 좀 신설했는데요. 이십이 년 초 중국 이 지엠이 인도네시아에서 운영 중인 니켈 제련소 큐엠비의 지분을 이 구 퍼센트 취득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광산업이 발달한 호주에서 활동하는 글로벌 리튬 기업과의 협업 기회를 타진하는 한편 이 아프리카 등 이 리튬 부존이 새롭게 확인된 지역을 중심으로 광산 참여 기회도 검토하고 있어요. 에코프로 가족사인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은 바로 이 미국, 이 미국의 네바다주에서 리튬 광산 공동 개발에 나섰고요. 에코프로 씨엔지에선 폐배터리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등 바로 이 리튬 자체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차전지 쪽의 사업 확장이 지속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이번에 일 분기 매출을 한번 보면은 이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 좀 감소한 일조 이백육억 원을 기록했는데 지난 동기와 비교해 적자 전환한 것으로 좀 집계됐습니다. 가족사별로는 양극재를 생산하는 에코프로 비엠은 일 분기 매출액 구천칠백오억 원, 영업이익은 육십칠억 원을 실현했는데 매출은 전기 대비 뭐 십팔 퍼센트가 줄었지만 가상평가 충당금 환입 등으로 영업이익은 흑자로 전환했어요. 셀메이커 고객사들의 이 하반기 물량 증가 이 전망을 고려할 때 에코프로 비엠의 하반기 출하량도 상반기 대비해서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는 이 분기의 주가 흐름은 에코프로 역시 이렇게 상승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수급을 한번 보면은 이 기관과 금투 쪽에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이 기타 법인 쪽에서도 소폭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외국인은 십칠 점 칠 퍼센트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월에 외국인의 비중을 이 오 퍼센트 이하까지 낮췄지만 이후 조금씩 매수를 이어가며 현재는 다시 칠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확대하면서 물량을 다시 한번 큰 폭으로 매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저점 구간인 만큼 외국인들도 현 가격이 매수하기 아주 매력적인 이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에코프로는 보시면 이 십이만 원 부근에 이렇게 좀 지지가 좀 강했었는데요. 이 구간이 이탈이 나온 뒤 한 번 이 십이만 원을 다시 회복했지만 예, 하락을 보이면서 현재는 십만 원까지 좀 이탈을 한 상황이에요. 십만 원을 회복한 뒤에 좀 십이만 원에 안착한 뒤부터는 주가의 방향성이 정해질 가능성이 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리튬 가격 또한 이 구만 오천오백 위안에서 좀 반등을 보이면서 리튬 가격이 이제 바닥을 찍은 뒤 이 반등의 초입이라고 좀 확인할 수 있는데요. 더 이상의 가격 하락은 나오지 않고 소폭 반등을 이어가는 만큼 리튬 가격의 급등 또한 또 얼마 남지 않았다고 좀 보여집니다. 그만큼 이차전지 관련주들 역시 다시 한번 큰 시세를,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럼 당연히 에코프로는 대장주인 만큼 다시 이십만 원까지도 좀 무난하게 상승을 보일 수 있다고 판단되는데요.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이 십삼조가 넘어요.
이렇게 큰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상한가에 간다는 건 거의 뭐 기적과 같은 일인데, 에코프로는 이 공매도 금지날 이 상한가에 안착을 보였어요. 그만큼 어떤 종목보다도 아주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겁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현재 이렇게 숨고르기를 좀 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이차전지 랠리가 시작되는 타이밍에는 그 어떤 종목보다도 강한 상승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현재 보유자분들은 다시 이렇게 십만 원 이탈하면서 아직까지 십만 원을 회복하지 못하는 만큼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에코프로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바로 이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현재 제가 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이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인 만큼 신규 매수자분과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